공략 영상을 찍을지 고민이 조금 됐습니다. 이미 육 층 공략은 많기도 하고 제 공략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래도 영상 원하시는 분이 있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. 영상이 조금 길어지는 점 양해 바랍니다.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케이크타워는 토핑 부가 옵션이 적용되지 않고 랜드마크나 연구소 등등 각종 효과들을 받을 수 없습니다. 대신 레벨과 스킬렙은 최소 칠십 적용이 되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 케이크타워는 쿠키 등급이 초월 이상이거나 레벨과 스킬이 칠십 이상이거나 비스킷이 좋은 거 아니면 스펙이 동일합니다. 보물은 망토, 시계, 레어 무공비급입니다. 망토는 무조건 타르트 타탕, 린저가 받아야 합니다. 타탕은 일반 공격을 자주 할수록 스킬 쿨이 빨리 줄어들고 린저도 공속이 빠르면 스택이 더 빨리 차서 칠 스택 쓰기 용이합니다. 에픽 무공이 공격력 수치가 더 높으시고 죽는 쿠키가 없다면 에픽 무공 끼시면 됩니다. 성게는 최소 레벨 삼십을 찍어주셔서 토핑 다섯 개를 모두 라즈베리를 끼워주세요. 토핑이나 자금 이슈가 있으셔도 최소 육 강은 만들어주세요. 최소 레벨이 칠십 적용이라서 더 쉽게 깨시려면 성게를 칠십 이상 레벨업을 해줘야 하는데 솔직히 육 층 말고는 쓸모가 없습니다. 딱 삼십 렙만 찍어주세요. 비스킷도 가능하면 비스트 이스트 삼에서 에픽 이십 강 파밍을 하셔서 체력과 공격력을 어느 정도 맞춰주세요. 비스킷 옵션은 공격력 쿨 타임이 좋고 사망하는 경우가 많으면 피감 챙겨주시고 망토는 린저랑 타탕이 받아야 하기 때문에 공격속도 없도록 유의해주시기 바랍니다. 만약 성게가 없으시다면 진짜 빡세긴 하지만 푸른 주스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. 대신 등급이랑 레벨이 높고 토핑도 십이 강에 비스킷도 좋은 거 끼셔야 할 겁니다. 제가 당시에 성게가 없어서 푸른으로 개고생했던 기억이 있네요. 푸른으로 가실 거면 보물도 망토 대신에 호루라기 끼시고 린저 칠 스택 수동으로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까지 있습니다. 린저도 키우시지 않으셨으면 우선 레벨 삼십만 찍어주시고 토핑은 초코칩인데 육 강 정도만 해주세요. 쿨이 더 높으면 스택 쌓는 속도보다 쿨 타임이 빨라서 칠 스택 전에 스킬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. 린저가 저처럼 팔십이 아니라면 죽을 수도 있으니 비스킷 적당히 강화된 거 끼워서 체력 올려주시고 옵션에 공속이 들어가야 망토를 받습니다. 타탕이가 제일 까다로운데 권장 레벨은 팔십입니다. 딸기타워 팔십 층에서도 타탕이를 쓰는데 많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팔십 찍었는데도 못 깨면 난감하니 우선은 삼십만 찍고 도전해보시고 안되면 팔십 찍어주세요. 대신 토핑은 십이 강을 껴주시고 비스킷도 레벨 높고 공격력 잘 붙은 걸로 껴주세요. 비스킷에 공속이 없어도 공격력이 제일 높으면 망토 받으니까 꼭 공속 옵션 뽑을 필요는 없어요.
마지막으로 퓨바랑 스냅은 초코칩인데 쿠키들이 잘 죽을수록 쿨 타임을 높여서 자주 스킬을 쓰게 해야 합니다. 비스킷도 쿨 타임 챙겨주시면 좋아요. 이제 설정을 자동으로 해두시고 스킬 쿨 될 때마다 난타하시면 됩니다. 사탕이가 생각보다 빨리 쿨이 돌아오기 때문에 신경 써서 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은 일 점 오 배속 정도로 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요.